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로테이터 커프 앱. 풋프린트 p r i n a t o m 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의 f 셋으로 나누어서 보고 있죠. s 피리어미 i 인피리어 d 셋 혹은 h 리 r 탈오 o 리크 a 티 o b 셋으로 나누어서 s 피리어는 s 프레스피네투스 미들 t 셋은 인프라스피네투스, 인피리어는테레스마이너가인 n 션을 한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것이 딱 맞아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굉장히 인터디지테이션을 보이면서 특히 인프라스피네 페르투스 텐던의 포프린트가 굉장히 앞까지 진행된다는 것을 앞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분의 연구진의 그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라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보면 이 분홍색이 스프라스피나투스 텐던의 풋프린트이고 이런 라벤더색이 인프라스피나투스의 풋프린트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것이 레스 투브로스틸 튜버로, 그레이트 투브러스틸 알티큘라 마지니가 미디얼이고 이게 좀더 라테랄이죠. 이게 앞쪽이고 뒤쪽이고 그렇다면 이런 스프라스피나투스 텐던의 풋프린트가 굉장히 그런 미디얼 쪽은 좀 그래도 비교적 크지 지만 라테랄 쪽은 아주 조금 맣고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넓지만 뒤로 갈수록 작은 이런 삼각형 모양이다. 작은 삼각형 모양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슈퍼리어 파세스에 다 인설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삼각형만 인설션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인프라스피네투스는 미들 파세스에서만 인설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피리어 파셋에 이렇게 뒤에 있는, 뒤쪽으로까지 덮고 있는, 스프라 스피네투스 텐던보다 좀 더, 어 그런, 뒤쪽으로 이렇게 인설션이, 푸프린트 인설션이 크게 존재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에서도 이것이 크라코이드 프로세스이고 레스터 투 베르스틱 그레이터 투 베르스틱 바이스피터 그룹입니다 즉 이게 앞쪽이고 이게 뒤쪽이고 미디얼과 라테랄인 걸알수 있죠 그래서 레스터 투 베르스 튜베러스, 그레이터 투베르스틱 있으니까 GT 인솔레션 하는 스피러 스피너 투스 머슬과 인프라 스피너 투스 머슬이 보이고 있고 그텐던이 있습니다 이 포프린트는. 여기에 커넥티브 티슈를 제거해서 보니까, 인프라 스피네투스 텐던이 굉장히 앞까지 진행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프라 스피네투스 텐던이 투, 스피네투스 텐던에 굉장히 앞까지 커버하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나토미를 이해하게 되기 때문에 인프라스피나투스의 텐던의 태어가 굉장히 어, 생각보다 그 빈도가 높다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프라스피나투스의 아트로피가 종종 보이는데 분명히 어, 미들 어, 어, 스피리파셋만 인볼브먼트한 태어인데 인프라스피나투스의 태어가 아트로피가 보인다라고 하면 그 이유를 참 설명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었죠. 그래서 이거 스프라스카플라 너브의 데미지인가라고 뭐 예전에 생각을 했었을 수도 있겠죠. 있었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인프라스피나투스의 텐던의 풋프린트가 굉장히 앞까지 있으니까 스피리어 파셋에 임볼먼트한 테어가 있다하더라도 당연히 인프라스피나투스의 머스리 아트로피가 생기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스프라스피나투스는 에이비덕션의 기능을 하고 인프라스피나투스는 이전 로테이션의 그런 주된 기능을 하게 되는데 인프라스피나투스의 텐던의 푸프프린트를 이해하게 되니까 굉장히 스프라스피나투스처럼 중요한 에이비덕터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한번 또 예시를 MRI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피리어 미들 인피리어 파셋에 해당하겠죠? 후 스피리어 파셋의 리모먼트 안에 풀스티크니스의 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프라스피네스 텐턴에 풀스티크니스 태어가 있다라는 것을 알수 있고, 그로 인해서 스프라스피네투스 머스리 굉장히 심비한 아트로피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middle 은 괜찮은데, 인 n f r a 라 p i n a t u s m 굉장히 심한 아 t 로피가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클래시카라 f o o t 에 대한 개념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게 설명이 안 되죠. 이거 그럼 s p 라 r a s c a f 에 데미지가 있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수 있지만, 최신 그런 프프린트의 아나토미를 생각해 보자면 이런 인프라스피라투스의 텐단의 풋프린트가 굉장히 앞까지 어 진행을 하여서 스피리어 파셋의 거의 어 앞까지 상당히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미들 파셋은 당연히 풋프린트를 갖게 되지만 좀더 라테랄로 가자면 앞까지 분명히 풋프린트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피리어 파셋의 태어로 인해서 그것에 포프린트를 가는 인프라스피나투스의 머슬도 이렇게 심하게 아트로피가 생겼다라는 것을 어 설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카데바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스프라스피나투스의 머슬이 이렇게 그레이터 투베르스티에 인설션을 할때 이렇게 커다랗게 포프린트를 갖는 것이 아니라 좀더알티큘라 사이드 즉 미디얼 사이드는 좀더 넓고 라테랄 사이드는 좀더 작고 이런 삼각형 모양으로 인설션을 한다. 미디얼 쪽은 좀 넓고 라테랄 쪽은 조금 작고 안테리어 쪽은 좀 크고. 포스티트론이 뾰족한 이런 삼각형 모양의 포프린트를 갖는다. 대신에 이런 스피리어 파세스에서는 인프라스피라투스 텐던이 그 위를 딱 덮고 그 포프린트를 같이 갖고 있어서 스프레, 스피리어 파세스 테어가 있다면 당연히 스프라스피라투스의 텐던에 아트로피가 생길 뿐만 아니라 인프라스피라투스의 아트로피도 덩달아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해부학 구조를 갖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어, 스피리어 미들 인피리어 파셋은 각각의 로테이터 코프 인솔션을 한다라는 클래식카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갖고 있고 레서 튜브러스티에는 서브 스카페라리스의 텐던 인솔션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알고 보면 거의 20% 가까이 스프라 스피라투스의 텐던이 레서 튜브러스티 인솔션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또 중요한 발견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스프라 스피라투스 텐던 인솔션을 하는데 당연히 그레이터 튜브러스티 스피리어 파셋 인설션을 하지만 여기서 보면 일부 레서튜브러스티 인설션을 하는 파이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츄 t 에만 인설션을 하는 것이 아니라 20% 가까이 레서튜브러스티 인설션을 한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스프라스플라투스의 푸프린트는 작은 삼각형 그 일부 20%에서 레스 튜브리스트 인설션을 하고 있는 푸프린트를 스프라스플라투스 텐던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그래서 저, 제 생각에서는 음, 로테이터 인터벌을 통해서 안테르 스피리 로테이터 커프 테어가 이렇게 익스텐션이 되는데 스프라스플라투스 텐던의 테어뿐만 아니라 스피리어 서브스카피러리스 텐던의 파이버의 테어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것도 어찌 보면 이러프 프린트로 생각해 보자면 스프라스피라투스텐던이 레스토벌스티 인솔루션을 하니까 이것도 역시 이렇게 로테이터 인터벌 테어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이러한 스프라스피라투스텐던 파이버 자체가 레스토벌스 인솔루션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스피리어서브스카플레스텐던의 테어도 같이 동반이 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꼭이 수치를 알자는 건 아니지만 대충 감을 한번 얻도록 해보겠습니다. 스프라 스피라투스의 텐던에 보통 이제 평균 값은 이렇게 미디얼 투 라테랄 쪽은 한 여기서 7mm 그리고 여기는 한 12mm 그리고 여기는 겨우 1.3mm. 굉장히 여기가 라테랄, 가장 파 라테랄 어스펙트는 굉장히 스프라스피나투스 텐덤 파이버가 굉장히 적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요 위스는 한 7mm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인 프라스피나투스는 미디얼 쪽, 알티큐라 마진 쪽으로는 한 20mm. 그 라테랄 쪽은 32. 그 굉장히 앞까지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는 20입니다. 20이다 됩니다. 여기는 꼴랑 12밖에 안 되는데 여기 20 정도가 되니까 인프라스피라투스의 텐던의 푸프렌트의 위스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프라와 인프라스피라투스의 머슬과 텐던 포션을 다시 보자면, 음. 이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스프라스피라투스는 안테리어 쪽에 이런 스포피셜 레이어가, 어, 앞쪽으로 진행하게 되어서, 안테리어 텐딩노스 포션 가장 메인 텐던 파트죠. 이것을 형성하게 돼서 앞쪽으로 진행을 하여서 텐던 인설션을 하게 되고, 그리고 포스테리어, 좀더씬하고쇼트한 아포누로틱한 레이어가 좀딥 레이어에 있고, 좀더 라테랄 쪽으로 가서 인설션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스프라스피라투스는 앞쪽으로는 메인 텐던, 롱앤틱한 그런 텐던이 있고 뒤쪽으로는 숏앤틴한 텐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저널에서는 인프라스피라토스가 역시 또두 개로 나뉘어서 앞쪽으로는 롱앤틱이고 뒤쪽으로는 숏앤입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저널 말고 더 최근 어, 그런 카데바 이미지와 히스톨로지 이미지를 봤었을 때는 이게 그렇게 꼭 맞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계속 보여드렸던 이 저널, 제가 중요하게 여겼던 푸프린트를 설명해 준이 저널에서는 인프라스피라투스 이 텐던도 어, 앞쪽으로 안테리어 쪽으로는 롱앤스이고 포스테리어 쪽으로는 스티앤숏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 저널에에서는 히스토로지까지 따졌을 때이 오블리크 포션, 오블리크 포션이 메인이고, 즉 여기에서는 포스테리어 파트죠. 오블리크 포션이 메인이고, 그리고 스피리어 트랜스버스 포션, 여기선 안테리어에 해당하겠죠. 그것이 이 메인의 인설션을 가지치기처럼 인설션을 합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오블리크 포션이 메인으로 그레이터 트루블스티. 인설션을 하고 이 트랜스버스 포션은 그레이터 투벌스티까지 가지도 않고 딱이 오블리크 포그 오블리크 포션에 가지치기처럼 인설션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월에서요 어, 말한 것처럼. 뭐 포스테리아 파트가 Short 이라기보다는 이전널에서 보이는 것처럼 오블리크 파이버가더씩하고더 r e a t e r t u b e r 을 하고 트랜 a n s v e r 은 굉장히 Short 이다 그리고 GT i n s e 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블리크의 텐더 파이버 d o n f 을 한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MRI에서 코로나 이미지에서 보자면 s 프 p r a s p i n a t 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 어, 스피라스피나투스 텐던과 좀더 뒤로 가면 인프라스피나투스 텐던이 보이게 되는데 인프라스피나투스 텐던이 그레이터튜브레스트 인설션을 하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메인 파트인 오블리크 포션이겠죠. 이 오블리크 포션의 인설션을 하는 이스틴앤 쇼트 이 파이버들이 트랜스버스 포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레이터튜브레스트 인설션하는 메인 포션이 물론 주된 소견 주된 파이버이긴 하지만 이렇게 트랜스버스 어, 포션에만 국한된 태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나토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오블리크 포션은 그레이트 투브레스트 인설션을 하지만 트랜스버스 포션을 그레이트 투브레스트 인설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오블리크 포션의 그런 미들 정도 미들 레이어의 포스트레서 피스의 인설션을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오블리크 포션이 있는데 오블리크 포션이 있고 그레이터 트루브레스테 인설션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곁가지처럼 곁가지처럼 보이는 것이 트랜버스 스 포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프라스피라투스 텐던의 그런 좀 독특한 이런 아나토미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